아, 제가 고등부 수련회 때도 이제 목이 이렇게 안 됐었는데, 어, 또 제가 또 그 뭐지 아동부 성경학교를 갔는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 기도받고 싶은 사람 앞으로 나오라고. 저 절대 안 하잖아요. 그때 했는데 애들이 다 나온 거야. 애들이 아동부 백 명이거든. 갑자기 처음에는 애들이 초등학생들이니까 이게 안 나왔어. 그러니까 전도사님 좀 상처받았나 봐. 나오라고 했는데 안 나오니까. 그러니까 아동부 전도사님이 여러분 용기가 필요합니다 막 이렇게 얘기해. 그러면 뭐 열 명 나오겠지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 근데 애들이 우르르 나오는 거야. 그때 마침 내가 있었어. 내가 그때 마침. 그래서 내가 뒤에 있다가 어떻게 하나 보려고 했는데 이게 감당이 안 돼 이게. 그 선생님도 막 줄 세우고 있고 막. 그 갔지. 갔는데 나는 그냥 서서 기도하는 줄 알고 도와주려고 갔는데 무릎 꿇고 있네. 무릎 꿇고. 제가 보면서 뭘 느꼈냐면, 아, 우리 초등학생들도 기도하면, 누군가 나를 위해서 기도하면 좋다라는 걸 아는구나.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기도 처음에는 막 용기 안 나다가 용기 내서 나오는 이유가, 물론 선생님들이 나가라고 하는 애들도 있었겠죠. 그런데 그냥 굉장히 자발적으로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아, 기도를 누군가 나를 위해서 해주는 게 참 좋다라는 것을 알아요. 제가 며칠 전에 영상을 하나 봤는데 그 영상에서 책을 소개하는 영상이에요. 거기에서 어떤 이야기가 있었냐면, 여러분 그 제가 그 올해 서른여덟 살이잖아요. 그 대학 처음 들어갈 때 유에스비라는 게 있어. 플로피 디스크 여러분 잘 모르죠? 네모난 거 막 이렇게 이렇게 있었는데, 그거 말고 이제 유에스비라는 게 생겼어요. 저장 매체가 생겼는데, 그때 이렇게 좀 돈 많은 애들이 오백십이 메가 이런 거, 오백십이 메가바이트 정도 되는 걸 갖고 다녔어요. 요즘 다 기가바이트 갖고 다니잖아요. 근데 요즘은 기가도 작아서 테라바이트를 갖고 다녀요. 근데 이제는 테라바이트도 작대. 어느 정도냐면 페타바이트라는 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요즘 그 구글이 하루에 그, 그 이렇게 소비하는 정보량이 어느 정도인지 아세요? 이십육 페타바이트래요. 하루에 소비하는 그 정보량이. 근데 그 정보량이 어느 정도냐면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문서를 다 합하면 어느 정도 페타바이트가 되냐면, 물론 문서기 때문에 그 용량이 작으니까 그걸 감안하고 봐도 전 세계에 있는 모든 문서를 다 합하면 오십 페타바이트래요. 그러니까 구글이 이틀만 정보를 돌리면 전 세계에 있는 정보, 그 문서 정보량을 그 구글이라는 한 그 웹사이트에서 소비를 하는 시대를 여러분들이 살고 있어요. 그 말은 뭐냐면 여러분들은 알 만큼 알고 있어요. 중요한 건 뭐냐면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믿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뭐 또 제가 수련회 다닐 때요, 수련회 사 일 했는데 가장 은혜 받았던 순간이 언제였는지 아세요?
찬양했을 때, 물론 설교를 제 설교를 제가 들으면 저도 은혜 받아요. 아, 진짜 어쩜 이렇게 설교를 잘하지? 막 이러는데 기도해야 할 때도 사실 되게 은혜 많이 받았어요. 여러분들, 저는 기대 안 했거든. 막 어, 울면서 막 기도하는 건데 깜짝 놀랐어. 기도 안 하는 줄 알고 끊고 다음 기도 제목 얘기하려고 하는데 막 기도를 계속하고 있는 거야. 끊는 거 지, 되게 미안해요. 그런 거 있잖아. 막 기도 막 하는데 갑자기 탁 조용해지면 말하는 거 어, 되게 부끄러워서 브레이크 딱 이거 알, 알죠? 그래서 난 그 기도 안 하는 줄 알고 딱 멈췄는데 기도를 하고 있어. 깜짝 놀라고 막 그래가지고 막 있었는데, 어쨌든 내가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수련했던 사 일 중에 제일 은혜 받던 게 찬양일까요? 말씀 받았을 때일까요? 기도회였을까요? 일 번 찬양인도 엄청 잘하는 전도사님 와서 찬양해서 엄청 은혜 받았어요. 두 번째, 설교를 엄청 잘하는 전도사님이 설교를 해서 엄청 은혜 받았어요. 세 번째, 기도의 인도를 엄청 잘하는 전도사님이 누군지 모르겠는데 그분이 해서 은혜 받았어요. 이 삼 번, 일, 이, 삼 번 중에 뭘까요? 사실 제가 은혜 받았던 타이밍이 있어요. 언제냐면 삼 일차 저녁 고기 먹을 때예요. 그때 어, 이 자리에는 없는데 예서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아, 나 이 교회 좋아지기 시작했다고. 진짜 그렇게 얘기했어요. 물론 그 사이의 대화는 굉장히 부드러운 대화가 오갔어요. 굉장히 부드러웠어. 정말 마음을 따뜻하게 하는 대화가 오갔어요. 어, 그걸 보고 예서가 뭐라고 했냐면, 나 이 교회가 좋아지기 시작했다고. 제가 그 사 일 동안의 모든 대화, 제가 했던 모든 이야기, 찬양, 기도회, 이런 모든 것 중에 제일 좋았던, 제 마음 가운데 감동이 되었던 그 표현이었어요. 그 얘기를 듣고 제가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사실 솔직히. 뭘, 왜 편안해졌는지 이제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수련회는요, 뭔가 찬양을 막 이렇게 하는 거, 설교 듣는 것, 기도하는 것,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공동체가 좋아져야 돼요. 왜냐하면 수련회를 통해서 기도의 짝을 만나게 되는 거고요. 수련회를 통해서 하나님과 가까워지는데 혼자 가기 힘드니까 함께 갈 수 있는 공간이 교회라는 것을 깨달아야 되거든요. 통로가 되어서 예서라는 아이의 입에서 난 이제 교회가 좋았어요 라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그렇지, 우리는 도구지, 우리는 통로지, 어떻게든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거예요. 우와, 대박이에요. 예서의 그 한마디. 여러분, 저는요, 여러분들이 이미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해요. 이미 많은 걸 경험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사실 수련회에서 하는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 뭐 교회를 오래부터 다닌 친구들을 제외하고는 한두 번은 다 경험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수련회가 기대가 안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수련회가 기대될 수도 있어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런데 왜 우리가 수련회 끝나고 돌아가면 다시 원상복귀 될까요?
이 공동체가 함께 기도하는 공동체가 안 되기 때문에, 이 공동체가 하나님 만나는 공동체가 안 되기 때문에, 교회 오는 게 참 좋아지지 않았기 때문에, 수련회에 있었던 나 혼자만의 하나님과의 만났던 기억은 있지만 공동체가 함께 만났던 하나님은 없었던 거예요. 그걸 깨닫게 되었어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이미 많이 알고 있어요. 아까 말했잖아. 구글만 돌리면 이 지구상에 있는 많은 데이터들을 우리는 볼 수 있고요. 컴퓨터 웹사이트에만 들어가면 우리가 원하는 걸 다 얻을 수 있어요. 사실 교회에서 하라고 한 대로 세상에서 살아가려면 좀 힘든 것들이 참 많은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너무나 또 많은 시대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믿는 거예요. 여러분, 수련회 온 친구들 제가 네 가지 꼭 해야 달라고 한 게 있어요. 주보 뒤에도 있는데요. 첫 번째, 눈을 뜨자마자 기도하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두 번째, 밥 먹기 전에 꼭 기도하라고 그랬어요. 세 번째, 공부할 때 꼭 기도하라고 그랬고요. 네 번째, 눈을 감고 자기 직전에 꼭 기도하라고 그랬어요. 이 네 가지 우리 수련회 끝날 때 끝나고 지금까지 혹시 못 지켰다면 오늘부터 지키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요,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게 여러분들이 좋다라는 건 알지만 그것을 믿는 사람답게 살아가는 사람은 극소수예요. 오늘 제가 엄청 감동받았어요. 어떤 한 친구가 저한테 와서요, 성경책을 달래요. 물론 제가 설교를 너무 잘해서 아, 성경을 읽어야겠다 이런 감동이 있어서 그랬죠. <laughs> 그래서 제가 성경책을 줬는데요. 여러분, 성경 꼭 읽으세요. 성경을 읽지 않으면요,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영적 전쟁에서 실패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제가 그 광고에 보면요, 밤마다 딱 한 명만 제가 이제 양육을 하려고 해요. 두 명 이상 절대 아니고요, 딱 한 명. 뭐 하려고 하냐면요, 마가복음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을 거예요. 일 장부터 십육 장까지. 십육 장까지 다 읽으면요, 그 양육 모임은 끝납니다. 끝나고 같이 엠티 갈 거예요. 근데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성경을 혼자 읽는 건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성경을 조금 더 많이 읽었으니까 그 단어의 의미를 설명해 주면서 성경을 읽는 게 참 좋다라는 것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밤마다 딱 한 명, 물론 두 명도 되겠지? 딱 한 명 이렇게 와서 같이 토요일 오전에 같이 모여서 성경 읽는 시간 가지려고 해요. 여러분, 성경 읽는 거 참 재밌어요. 자, 여러분 지금 우리 교회를 다니고 있어요. 기도하는 거, 나 기도하는 거 너무 나빠요 하는 사람 없어요. 성경 읽는 거 나쁘다고 하는 사람 사실 드물어요. 어렵다라고 표현하는데 나쁘다라고 표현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그럼 묻겠습니다. 왜 알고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죠? 왜 알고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죠? 오늘 본문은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어디를 이렇게 가고 있었어요. 그러다 갑자기 풍랑이 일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는 밑에 주무셨어요. 자, 오늘 본문은요, 누가복음 몇 장에 있어요?
몇 장이 있어요? 팔 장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신적 능력을 보여주시기 시작한 시기가 누가복음에 따르면 사 장이에요. 사 장, 사 장, 오 장, 육 장, 칠 장, 팔 장. 성경의 다섯 장에 걸쳐서 예수님께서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하셨어요. 물고기를 엄청나게도 많이 잡게도 하셨고요. 아픈 사람을 치료하는 현장에 제자들도 있었고요. 죽은 사람을 살리는 현장에도 제자들이 있었어요. 그렇게 처, 정말 엄청나고 위대한 분이라는 것을, 예수님이 그런 분이라는 것을 제자들이 알까요, 모를까요? 알죠. 눈으로 봤으니까. 그런데요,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의 눈앞에는 뭐가 보여요? 어마어마한 능력을 갖고 있는 예수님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넘실넘실거리는 파도가 보이는 거예요. 자신들의 배에 넘어오는 물들이 보이는 거예요. 그 제자들 처음에 뭐 했을까요? 그 배를 가볍게 하려고 자신의 짐을 막 던졌겠죠. 그리고 베드로 같은 사람은 어부였으니까 막 이렇게 키를 잡고 돛을 막 이렇게 하면서 배가 넘어지지 않으려고 노력했겠죠. 그리고 어떤 제자들은 힘세니까 넘어오는 물들을 막 밖으로 했겠죠. 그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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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치고 지치고 지쳐서 갑자기 제자들이 생각난 게 있어요. 예수님. 그래서 예수님께 가요. 바로 간 게 아니라 다른 복음서들을 보면 진짜 많이 노력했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한테 딱 가서 예수님 저 좀 도와주세요. 예수님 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장면이에요. 예수님이 딱 올라와서 그 풍랑들 다 꾸짖고 그 다음에 제자들에게 뭐라고 얘기해요? 오늘 설교의 제목인데요, 믿음 어디 두고 있냐? 이렇게 얘기해요. 그 말은 뭐예요? 믿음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풍랑이 있었던 그 순간에 믿음을 사용한 거예요? 안 사용한 거예요? 사용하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믿음 있죠? 성경 알죠? 하나님 알죠? 하나님 믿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삶의 자리에 두려움과 어려움이 있을 때에 하나님 믿, 하나님 믿는 것을 저기에 놔두는 거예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다 운영하시고 계획하시는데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힘과 내 계획과 내가 할 수 있는 것으로 그것을 이겨려고 하니까 내 안에 있는 능력의 한계치를 경험했을 때 주저앉아 버리는 거예요. 그나마 제자들은요, 나중에 예수님 생각났어요. 그나마. 그래서 괜찮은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요, 예수님 알고 믿는데요, 자기에게 어려움 속에서 예수님 끝까지 기억하지 못하다가 죽어버려요. 그나마 제자들처럼이라도 내 능력 막 하다가 나중에 안 됐을 때 예수님한테라도 가는 그 정도의 수준이라도 됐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더 좋은 건요, 두려움을 직면하는 순간, 어? 저 두려움 누가 주신, 누가 만든 거지? 하나님. 그래, 하나님한테 가야겠다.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힘들 때요, 그 여러분들 힘들게 하는 존재가 있죠. 여러분들 힘들게 하는 주제가 있을 거예요. 그걸 딱 보는 순간 예수님 생각나야 돼요. 예수님이 그 모든 것들을 허락하셨죠. 어떻게 보면.
바다 누가 만들었어요? 하나님이 만들었잖아요. 파도 누가 만들었어요? 하나님이 만들었잖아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만드신 거거든요. 그럼 만들고 다스릴 수 있는 존재한테 가서 예수님 지금 너무 힘들어요 라고 얘기하면 다 해결될 건데 자기가 할 수 있는 거란 거야. 그래봤자 어떻게 돼요? 배가 막 기울죠. 배가 막 가라앉으려고 그래요. 그때야 생각난 거예요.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셨다고요? 너 믿음 어디 두고 왔어? 제가 만일에요, 수련회를 꿈꾸는 게 있죠. 사 일 동안 아, 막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 제가 은혜 받은 포인트는 뭐라고요? 이건 진짜 정말 가식이나 뭐 웃기려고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정말 그 하나의 사건, 생각지도 못했던 사건, 저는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 제 머릿속에 그런 프로세스가 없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훅 들어온 거거든. 그게 저에게 있어서 사 일 동안에 가장 은혜되고 감동받는 순간이었다니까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계획대로 그것들이 흘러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계획대로 흘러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걷는 것 같지만요, 여러분들이 걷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업고 걸어가시는 거예요. 그럼 업힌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 가운데 걸어가고 있는데 내가 걸어가는 거라고 착각하고 살아가기 때문에 내 인생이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힘드세요? 여러분 능력의 한계가 느껴지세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한테 달려가세요. 오늘 제가요, 이, 이 하나님, 이 말씀을 이렇게 나누려고 이렇게 준비하면서 오늘 찬양, 아까 우리 예배 시작할 때 했던 이 찬양이 갑자기 오늘 운전하고 오는데 생각이 나는 거예요. 와, 감동받았잖아요. 저 운전하다가 진짜 옆에 갓길 세워가지고 기도하고 싶었어요. 하나님께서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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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나중에 할 건데 온 땅의 주인이라는 찬양이 제가 설교를 준비하다가 생각난 게 아니라 그냥 막 흥얼흥얼거리다가 갑자기 생각이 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 층에서 차은아 선생님하고 같이 빵 먹으면서 얘기하는데 또 생각지도 않은 한 명이 또 등장했어요. 누구냐면 최복희 선생님이 등장한 거예요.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오늘 이 찬양 할 거예요 하니까 최복희 선생님이, 전도사님 이게 제 이천십칠 년도 찬양이에요 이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은 이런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여러분 사랑하실까요? 사랑하지 않을까요? 사랑하세요. 그래서 오늘 열두 제자와 같이 배에 계셨던 것처럼 여러분들과 함께 계세요. 제자들은요, 예수님이 그 배에 있다라는 사실을 잊어버렸어요. 무얼 보는 순간? 넘실거리는 파도를 이겨낼 수 있는 내 능력을 생각하는 순간.
그런데요, 그 능력의 한계를 경험하는 순간 누가 생각났어요? 아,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래도 좀 나은 편이라고 했잖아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에 있든지 성령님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여러분은요, 그 어려움을 경험하는 순간 어떻게 해야 돼요? 성령님, 절 도와주세요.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절 도와주세요. 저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 절 도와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알고 믿는 것은 다른 거예요. 꼭 믿고요, 여러분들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마음껏 느끼면서 행복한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생각지도 않은 타이밍, 생각지도 않은 그런 계획들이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따뜻함과 기쁨으로 다가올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